사람은 쉽게 변하지만 하나님은 단 한 번도 변하신 적이 없습니다. 신명기 7장 9절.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. 이 말씀은 하나님이 언약을 지키시는 분이심을 선포합니다. 우리는 자주 흔들리고 절망 속에서 의심하지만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우리를 버리신 적이 없습니다. 그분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충성된 하나님이십니다. 혹시 누군가의 배신으로 마음이 무너졌나요? 기도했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낙심하고 있나요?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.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은 절대 그러지 않으십니다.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지금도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요. 당신은 구원받았습니다. 그리고 당신의 삶엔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이 살아있습니다. 곧 기적처럼 회복이 일어날 것입니다. 믿으세요. 하나님은 당신을 절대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눠요.